그러니까 저는 Pastor 쿡입니다. 오늘 창밖에는 자, 봄비가 내리는데요. 이제 마저 여름으로 가는 아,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 비가 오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의 비가 슉 내리길 바랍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요. First uh, Timothy chapter four, 자, verse three, uh, four to six까지 시간이 되면 보겠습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Uh, they will say it is wrong to be married and wrong to be eat certain foods, but God created those to be eaten with thanks by faithful people who know the truth. 자, 그들은 자, say 말합니다. 뭐라 말하냐면요. 자, 여기 보면 갑자기 갑자기 음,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럼 목적어 that이 빠졌어요. 그래서 어, 끝나는 부분에 을, 를 붙이면 됩니다. 뭐라 얘기하냐면 그들은 말합니다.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또 이것이 또 문법이죠. it이 가주어고요. 이것이 진짜 주어입니다. 왜냐면 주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자, 요 grammar 어렵지가 않습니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결혼하는 것이. 그런데 어, 우리는 결혼하다. 우리 한글은 능동태지만 영어는 수동태입니다. 왜냐하면 결혼은 하나, 아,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어, 서양적인 사고에서는 기독교 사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하늘에서 짝을 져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한번 결혼하면 이혼하는 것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wrong, 잘못된 것입니다. 뭐라고? To eat, 먹는 것이 어떤 음식을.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뭐 하려고요? To be eaten, 먹도록, 먹도록. 그리고 갑자기 이렇게 어, 주어 동사가 나오고 뜬금없이 to부정사가 나오면 제가 그냥 and로 빨리 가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영작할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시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하셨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그리고 먹도록 뭐와 함께? 감사와 함께 의해서 faithful, 아주 신실한 사람들인데 신실한, 영어를 보면 신실하니 faith, 믿음이 가득한 사람이 신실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명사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어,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백 퍼센트 관계대명사 who가 있네요. <laughs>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아는, 아는. 뭐라는? The truth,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다 알겠지만 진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곧 갖겠습니다. 자, 사 절입니다. For everything God created is good, and nothing is to be rejected if it is received with thanksgiving.
자, for 다음에 이렇게 어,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어, because요. 사실 이거는 어, 현대 영어보다는 어, Bible, 바이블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everything, 모든 것들은. 근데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어, 관계대명사 that이 어, 백 퍼센트 빠져있는. 그래서 모든 것들 어떤 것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이게 주어입니다. 그럼 주어 인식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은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자, 저의 기초, 구독하기 기초 강의 서른한 개만 보시고 훈련만 하시면 누구든지 저처럼 영어를 국어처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도 아닙니다. 이게 부정어가 있으면 동사를 부정해야 돼요. 어떤 것도 아닙니다. 뭐 하는 것이다? Rejected, 거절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받아진다면 뭐뭐, 원래 뭐뭐 함께인데 뭐뭐로라고 빨리 갑니다. 뭐뭐로 감사함으로써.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시간에는 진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진리가 뭔지, 자, 우리 한번 음, 배워보겠습니다. 어, 진리는요, 어, 여기 나온, 나온 대로 알레세아입니다. 이백이십오 번 알레세이아. 이렇게 헬라 히브리어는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어, Strong code라고 해서 번호로 완벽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알레세이아 뜻이 뭐냐면 이백이십칠 번 알레세스에서 온 건데요. 뜻이 뭐냐면 true to fact. 진실이죠. 사실이죠. 아니요. 어, 참된 것. 뭐에 대한? 사실에 대해서. 근데 적절히 말하면 truth. 이것이 진리다. 근데 제가 강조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리얼리티. 진리는 현실성이고 박진성이고 실제로 움직이는 것, 실제로 있는 겁니다. 어, 제가 보니까 성경에서 가장 이 진리와 함께, 그러니까 이런 거야. 우리 진리 그러면 우리는 진리를 추상적인 것, 나와 별로 관심이 없고 내가 뭐 알고 있는 뭐 어떤 보이지 않는 뭐 막연한 거에 이런 걸 알고 있는데, 성경을 보면 어, 데빗, 어, 다윗은 진리와 함께 항상 생각, 그러니까 밤마다 이 진리를 듣고 진리와 대화하고 소통했습니다. 근데 제가 재미있는 얘기하면요, 진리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정답은 이겁니다. Jesus said, I'm the way, I'm the truth. 내가 곧 길이요 진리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저도 이거 너무 놀랍게 깨달았는데 놀랍게도 다윗은 그 옛날에 사도 바울도 없고 신약 성경도 없을 때 하나님 God is truth, Holy Spirit is truth라는 걸 정확히 알았어요. 이거, 이거 대단한 겁니다. 두 번째, 다윗은 이 진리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 같이 얘기를 하고 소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진리는 살아 움직이는 것이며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밤마다 아, 자기 전에 눈을 감고 그냥 자지 말고요. 스마트폰 끄고 대화를 시도하면 진리 되시는 예수님과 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만남이 됩니다. 이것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절에 가면 나 템플 스테이 가고 처음으로 새벽에 어, 만나서 어, 가부좌로 명상할 때 영적인 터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불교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나 이건 우리가 먼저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님과 새벽, 심야, 아주 고요한 곳에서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그 상상의 세계, 생각의 세계로 쭉 빠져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강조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진리는 현실적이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 됐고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빨리 어, 오 절로 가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응? 이게 왜 안 나오, 안 움직이지? 자, oh my God. 됐어요. 자, 뭐 이때 비가 오니까 기계도 지 마음이에요. 자, 오 절입니다. For it is made holy by the word of God and prayer. 자, 왜냐하면 이것은 어 그거 이것은 만들어졌습니다. 이루어졌 이루어집니다. 뭐에 의해, 어떻게? 거룩하게. 뭐에 의해서? 음, 그 말씀에 하나님의. 그럼 그것이 뭐냐면 그것이 뭐냐면 아까 삼 절에 모든 것이요. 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everything이니까 단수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들은 is made 되어진 것입니다. 자, 어떻게 뭐 거룩하게. 근데 여기서 음, made가 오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holy 부사가 오지 않고 형용사가 온 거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의해서, 말씀의 하나님의 그리고 기도에 의해서.
육 절입니다. If you explain these things to the brothers and sisters, Timothy, you will be worthy of servant of Christ Jesus, one who is nourished by the message of faith and the good teaching you have followed. 갑니다. 음, 만약에 너가 설명해 준다면 이것들을 이제 지가 깨달은 거죠. 이것들을 to에게 그 형제들과 자매들에게 디모데여 끝. If 끝났어요. 그러면 너는 될 것이다. Worthy, 아주 가치 있는 servant, 종이 될 것이다. 그리스도 예수의. 그리고 또 자, 이것이 일 번입니다. 자, 이것이 일 번. 그 다음에 one who, 이거 이 번이 어떤, 그죠? 이 번이에요. 그리고 삼 번이 보니까 the good teaching이에요. 자, 갑니다. 그러면 이제 봅니다. 자, 또 누가 되는 거죠? 이런 사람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the를 붙여줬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the가 없으니까 저같이 실력 있는 사람은 <laughs> 알겠지만, 사실 요만큼은 이거 헬라어에는 없어요. 원문에는. 요거를, 어, 이게 이제 엔엘티 버전인데, 엔엘티 그 신학자들이나 이거 작가들이 이렇게 붙여준 거예요. 근데 이거 잘못 붙였어요. 이거. 좀 그래요. 자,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너를 공급받는 뭐에 의해서? 메시지에 의해서 믿음에 그리고 될 것이다. 그 좋은 가르침이. 근데 아니 너가 분명히 너가 주어인데 이건 사, 사람인데 이건 사물이죠. 이게 말이 안 되고 다시 얘는 다시 이거는 of 여기에 걸려. 이거는 원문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 글을 쓸 때 무슨 말이냐면 이것이 예를 들어서 명사, 사람이면 사, 써봐 명사면 여기도 명사, 이 번도 명사, 삼 번도 어, 정확히 명사가 왔는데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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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죠. 사람. 사람이에요. 여기서 사람, 사람, 사람 이렇게 왔는데 여기서 사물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좀 그래요. 자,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음, 해석을 다시 합니다. 너희는 될 것이다. 아, 너는 될 것이다. 가치 있는 종이 그리스도 예수의 그리고 될 것이다. 이런 사람이 공급받는 메시지에 의해서 믿음에 그리고 어, 될 것이다. 좋은 가르 원래는 종이에요. 종이 뭐에? 좋은 가르침의 종이죠. 자, 그다음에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거예요. 너가 따랐다. 그러면 자, 요거를 어, 엔아이브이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요건 앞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똑같고요. 너는 될 것이다. 하나의 훌륭한 minister, 사역자가 될 것이다. 그리스도 예수의. 두 번째, 너는 공급받을 것이다. 그래서 앞에 You will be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자, 뭐에, 뭐에? The truth, 그 진리의 믿음에 그리고 될 것이다. 근데 여기도 다시 여기 of에 걸리는 거예요. 이게 원래 좋은 가르침의 사역자죠. 너가 따랐던. 근데 제가 이제 뭘 말하고 싶냐면 엔아이브이가 어정쩡히 이걸 마치려다가 조금은 구조가 이상해졌다. 그리고 원래 사도 바울의 원문도 만약 현대 영어, 현대의 어떤 작가라고 하면 글 쓰는 사람이 한다면 여기가 사람이 왔으니까 명사, 여기도 이 번도 사람 명사, 명사 사람, 여기도 명사 사람. 그러니까 제가 하면 저 제가 만약 하면 이렇게 하겠어요. You will be a good minister. 그리고 여기 두 번째는 어, you be the one. 그 다음에 아, is nourished. 공급을 받는 사람. 세 번째 good teacher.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제가 했을 때는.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게 그 독자가 딱 눈으로 봤을 때 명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 요거는 표현상에 아, 조금 문제가 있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holy, 거룩함에 대해서 합니다. 이제 거룩한 게 너무 중요한데요. 거룩함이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자. 어, 거룩함이라는 건요, 뭐라면, 어, 거룩함이라는 거는, 어, 자, 삼십칠 번 하기조. 어디서 온 거요? 어, 하기조에서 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십 번 단어 하기오스 들어봤을 거예요. Holy, 거룩한 형용사에서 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여기는 거예요. 어떻게? 특별한 것으로, sacred, 신성한 것으로. 이것이 예를 들면 holy요. Holy. 근데 이 뜻이 무엇이죠? Holy의 뜻은 원래 뜻이 뭐냐면 set apart예요. 분리해 놓는 거예요. 자, 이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 단어를 보면 여러분이 뭔, 뭔, 어떤 그 느낌이 오냐면요. 아, 거룩한 것한 것은 하나님께서 따로 분리해 놓는 거구나. 따로 놓아, 어, 놓아둔 거구나. 그래서 거룩한 자들은 사실은 우리가 거룩해서 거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따로 거룩한 자들을 분리해 놓으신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세상의 거룩함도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거다. 인간은 이런 면에서는 안 됩니다. 요즘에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뭐 어, 게이들도 있고요. 그 병 걸리는 거를 감추는 사람도 많고요. 하여튼 거짓말이 난무, 인간 사이를 보잖아요. 거짓말, 더러움, 추악함이 난무합니다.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consecrate 이 단어 뜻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하기아조는요, to make holy consecrate인데 이 단어 뜻이 멋있어요. 뜻이 뭐냐면, 자, conse, consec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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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성하게 하다고요. 성, 이, 이 뜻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체적 뜻이 숨어져 있어요. 성직의 임명, 그러니까 신성하게 됨으로써 성직을 받고 장로 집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생애를 완전히 하나님께 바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숭배하며 존경하다가 go to heaven, eternal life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천국은요, 이 땅에서 거룩한 사람만, 거룩한 사람만 천국에 heaven 가는 겁니다. 천국에 가서 거룩해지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이미 거룩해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에서 오직 기회를 줬을 때에 여기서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전시 바서 차리고, 제가 다시 한번 노빠심으로 한 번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어, 골로의 골로새서 Colossians chapter three verse three 이렇게 나왔어요. This life, this life, you are dead. 이 삶에서 너희는 죽었다요. You are dead to this life. Your real life is hidden in Jesus Christ. Your real life is in heaven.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진정으로 여러분 하나님 믿는다면 우리들은 이 땅에서 죽은 자들이에요. 이 땅의 소망이 죽은데 뭐, 무슨 소망이 있어요? 아무런 미련도 없어요. 오직 우리의 모든 소망은 heaven, 하늘에 있습니다. 지나치다고요? 여러분들 그런 소리 하지도 마요. 자, 제가 우주입니다. 우주는 초광대합니다. 초광대. 초광대, 광대, 광대한데 그 우주도 eternal, 영어 eternal, eternal, 영원한 거에 비하면 eternal, 영원한 거에 비하면 여러분이 어 뭐라 그러죠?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그만큼 영원, 영원한 삶, eternity, 우리의 영혼이 영원이죠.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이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복음에 죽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struggle 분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